<laughs> 운이 와야 돼, 운이.
그렇지 않아요? 그러니까 결국 끌어당김, 아까 뭐 보이지 않는 영역 이게 뭐냐면 다 에너지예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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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러니까 우리 몸도 에너지고 뭐 컴퓨터도 책도 되는 고유한 진동수가 있거든요.
음, 파동, 파동.
이제 그게 파동이라는 거죠. 예, 주파수.
네.
그럼 서로 유사한 주파수끼리 만나게 돼 있거든요.
아,
그러니까 이, 이 이거는 뭐 현, 예를 들어 이런 거죠.
네,
어, 자, 고등학교 처음에 입학할 때 수, 뭐 엄- 얼마나 많은 학생들이 거기 막 섞여 있어요.
네.
처음에는.
그죠, 그죠.
몰라 누가 누군지.
예.
근데 졸업할 때쯤 되면 다 비슷한 친구들끼리 서로 <laughs> 어울려 있지 않나요?
친, 친해지죠.
네, 친해지죠.
예.
그게 이 유사한, 서로 유사한 에너지들끼리, 서로 유사한 파동끼리 만나는 거거든요.
어,
끌어당기게 되는 것처럼 이 유튜브에 많은 정보가 있지만 결국 내가 나, 내가 원하는
어, 어. 내가 원하는 정보, 채널, 예,
음, 그 내가 그래서 결국 그죠? 네, 나타나주는 거거든요.
예, 예.
서로. 네, 그러니까 인연이 되니까 영상도 보는 거고 보게 될 거고.
그죠. 예. 그, 어, 그게 텐션이 있어요.
음, 음.
타고난 텐션이 있어요.
음, 그래서 그 방송국 안에서도 이렇게 스튜디오 안에서 촬영을 할 때 이제 제가 아는 지인이 아나운서란 말이에요.
예, 네, 네, 네. 어, 예.
그럼 같이 방송하고 나면 기운이 쏙 빠지는 사람이 있고 <laughs> 그냥 뭐 어떻게 한 시간이 갔는지도 모르게 하는 사람, 그게 다 에너지를 주고받는 거거든요.
<laughs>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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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예, 예, 예,
근데 이 파동이, 파동의 법칙이 뭔가 이렇게 낮, 어두운 사람 있잖아요. 그리고 끌- 끌려가게 <laughs> 돼 있어요.
예. 아, 낮고 어두운 쪽에 끌려가는구나.
저기 강해요. 예.
예,
<laughs> 그래서 그런 사람은 가까이 하면 안 되는 거예요. 근데 이제 그 뭐 우리가 이제 텐션 얘기하니까 사실 뭐 높, 높다고 해서 좋은 거는 아니에요.
예, 네, 예, 예,
그러니까 그럼 낮으면 나쁘냐 그게 아니라 아까 인생의 이 리듬이라고 그랬잖아요.
네,
그러니까 파동은 높낮이가 있어요.
음, 네. 아, 높낮이가 있고.
예, 그러니까 높기만 하면 그건 파동이 아니죠.
음, 그쵸, 그쵸. 예,
음, 그 사람이 왜 우리 이게 이 이거 왜 병원에서 그죠?
그죠.
예, 맥하면 리듬이 나오잖아요.
맥박. 예, 예, 그죠.
당연히 높고 낮은 거는 세트예요.
예, 음,
그러니까 내가 좀 지금 아 약간 리듬이 주기가 예, 로우 텐션이구나.
로우 텐션이구나. 하이 텐션이구나.
어, 그럼 로우가 지나 뭐 로우가 가면 그다음에 up이 되는 거죠.
또 up이 되고,
너무 up된 사람 반드시 떨어져요.
음,
그래서 밖에서 막 밝은 척하는 사람들 있죠.
음.
집에 가서 혼자 굉장히 다운돼 있는 사람들 많아요.
아, 그럴 수 있겠다.